날마다 솟는 샘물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사월 육일 수요일, 오늘의 말씀은 시편 백이십오 편 일 절로 백이십육 편 육 절까지의 말씀 중에 시편 백이십육 편 일 절로 육 절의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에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그때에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도다. 그때에 뭇 나라 가운데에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다 하였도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 여호와여, 우리의 포로를 남방 시내들같이 돌려보내소서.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새로운 아침입니다. 엘로이, 하나님은 나를 살펴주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본문 시편 백이십오 편과 백이십육 편의 말씀을 동시에 묵상하게 되어 있는데 백이십육 편의 말씀을 중심으로 생각하고 백이십오 편은 결론 부분에서 잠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이나 한국은 여러 가지 면에서 비슷한 것이 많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는 여러 나라의 침략을 받고 살았으며 나라를 잃어버린 아픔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일본에 삼십육 년간 나라를 잃고 살았던 기억이 있지 않습니까? 일본은 강도처럼 이 땅을 빼앗아 대한민국이란 나라 자체를 말살하려고 했습니다. 교회에 대해서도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교회를 파괴하고 교회 안에 가미다나라는 귀신단지를 설치해 놓고 예배 전에 그것에 절하게 함으로 교회를 우상의 장소로 변질시켰고 신사참배와 동방요배를 강요하게 했습니다. 불응하고 반대하던 목사와 교인들을 수없이 잡아다가 감옥에 가두고 죽이기까지 했습니다. 생각하면 할수록 한 맺힌 세월을 대한민국 국민들은 보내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일본에 대한 감정은 잊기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그렇다고 그들에게 증오심을 가지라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지나간 역사에 대해 배우지 못하면 그 같은 비극을 우리의 후손들이 되풀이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비슷한 역사를 겪었던 이스라엘은 이런 민족의 아픔을 어떻게 기억하고 승화시켜고 나가고 있는지를 시편 백이십육 편에서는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 끌려가 칠십 년간 고통을 받고 생활하다가 해방의 감격 속에서 지은 시입니다. 시편 저자는 칠십 년 만에 해방되어 고국으로 돌아올 때 그 상황을 꿈꾸는 것 같았다고 고백합니다. 그 기쁨과 환희가 얼마나 컸겠습니까? 그 감격을 가지고 노래한 시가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우리나라도 팔일오 해방이 되었을 때의 태극기를 흔들면서 모든 사람들이 거리로 뛰어나와 대한민국 만세를 목 놓아 불렀습니다. 감격하고 감사해서 서로가 부둥켜 안고 기뻐했습니다. 그런데 본문을 통해서 볼 때 히브리 민족과 우리의 다른 점은 그들은 비슷한 사건을 신앙의 언어들로 재해석하고 승화시켜 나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어떻게요? 먼저 그들은 해방의 감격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사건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에 우리가 꿈꾸는 것 같았도다. 아멘. 삼 절 말씀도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가 기쁘도다. 아멘. 그들은 바벨론에 칠십 년 포로되어 가서 생활했을 때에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그들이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올 수 있으리라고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이스라엘 민족을 멸망시키고 그들을 포로로 잡아갔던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조가 무너집니다. 그리고 새로운 나라가 그 땅에 건설되었는데 페르시아라고 하는 나라입니다. 이 나라의 초대 왕은 고레스 왕이었는데 그 왕은 아무런 조건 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고국으로 돌려보내 주었습니다. 그리고 돌아갈 때 왕궁과 성전을 건설할 자재까지 내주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시편 저자는 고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는 것입니다. 삼 절에도 대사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문자 그대로 큰 일을 말합니다. 바벨론을 무너뜨리고 새로운 제국을 세우시고 그 제국의 초대 황제인 고레스의 마음을 움직이신 분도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본문은 그 하나님의 은혜임을 기억하며 그 은혜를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노래하는 것입니다. 둘째로 그들은 해방의 대사는 선조들이 눈물로서 씨를 뿌린 결과라고 고백을 합니다. 오 절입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아멘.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라는 말의 뜻은 울면서 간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이 말은 히브리 문법상 그 동작이 한 번에 끝나는 것이 아니고 반복적이고 지속적인 동작이 있었음을 뜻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의 해방의 노래는 그 해방의 노래를 부르기까지 끊임없이 신실한 성도들의 눈물의 기도와 간구가 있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눈물로 기도한 수많은 선조들의 그 눈물과 기도로 해방의 기쁨을 얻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바벨론 칠십 년의 포로 생활 속에서 에스겔, 다니엘, 에스라, 느헤미야, 학개, 스가랴 수많은 선지자들의 눈물과 기도의 투쟁이 있었으며 에스더와 모르드개 같은 죽으면 죽으리라는 사생결단의 싸움이 있었음을 알아야 합니다. 그 외에도 드러나지 않은 수많은 경건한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 칠십 년 동안 바벨론 강변에 나와 울며 회개했던 눈물의 기도가 있었기에 해방의 기쁨이 찾아왔음을 시편 저자는 기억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안천교회는 하나님의 은혜 중에 꾸준하게 성장해 가고 있습니다. 이 배후에는 안천교회를 위해서 눈물의 씨를 뿌린 수많은 분들이 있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않고 기억해야만 합니다. 오늘 본문의 노래는 감격스러운 기쁨의 노-, 노래이며 찬양입니다. 이 노래가 나오기까지는 깊은 과정이 있었는데 먼저는 하나님의 은혜였고 또한 잊지 말아야 할 것은 경건한 선조들의 눈물의 기도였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눈물의 기도가 마주할 때 감격의 노래, 기쁨의 찬양이 울려 퍼질 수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이 찬양의 삶을 멈추지 아니하고 끝까지 하나님 나라에 도달하는 그, 사, 그 순간까지 부를 수 있을까요? 시편 백이십오 편 일 절 말씀처럼 하나님만을 끝까지 바라보고 의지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은 시온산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영원히 있음같이 어떤 환경에서도 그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만을 영화롭게 하며 하나님만을 노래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시편 백이십오 편 이 절 말씀처럼 산들이 예루살렘을 두름과 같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항상 품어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그런 은혜와 축복이 안천교회와 성도들의 삶 속에 충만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로 예배를 마치고 오늘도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간절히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